안녕하세요. 은원입니다. 오늘은 이제 월요일, 월요일이에요. 오늘도 쌀쌀한데 그래도 주말보다는 조금 덜 추워진 것 같긴 해요. 오늘 아침에도 보니까 막 영하 육 도 막 이러던데, 아, 추운 거 싫어요. <laughs> 오늘도 종로 와서 시작하려고 나왔고, 지금 시간이 일곱 시 반 정도 됐으니까 종로 가면 여덟 시가 좀 넘을 거예요. 종로 가가지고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또 어떤 콜을 잡고 어디로 가게 될지. 자, 월요일. 월요일은 좀 대기 오래 안 하고 좀 빨리빨리 움직이는 게 좋죠. 어, 지금 그나마 십이월 이제 연말이라 가지고 콜이 조금 보이는데, 오늘도 서울 위주에서 좀 서울 위주로 다녀볼까 좀 생각하고 있어요. 월요일날 또 경기권 갔다가 또 오래 <laughs> 죽을 수도 있죠. 뭐 서울도 그렇다고 또 월요일이라서 콜이 많을 것 같진 않은데, 그래도 서울 위주로 한번 다녀보려고 합니다. 네, 종로 가서 시작해 볼게요. 어, 지하철 파업으로 좀 기다려야겠더라고요. 네, 가능해서 의정부 쪽 왔던데, 근데 바로 인근에서 삥콜 하나 떠가지고 잡았습니다. 네, 휘경동 가서 이어갈게요. 네, 휘경동 왔습니다. 네, 외대 앞 역 인근이에요. 그래서 지금 외대 앞 역 가고 있고요. 가서 지금 여기 인천행이 지금 사 분도 안 남은 걸로 나오는데 막상 가서 보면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한번 가서 보려고 합니다. 어, 지하철 타고 종로 쪽 갈 생각이고요. 아, 오면서 손님이랑 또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는데, 아, 고객님도 그 도봉동 출신이시래요. 네, 그래가지고 막 지역 얘기도 하고 막 이런저런 얘기 하다가 또 이제 뭐 결혼했냐 그래가지고 막 결혼 얘기도 하고 하다가 애들 케이크라도 사주라고 <laughs> 팁으로 오만 원을 주셨어요. 예. 아, 그래서 아, 감사하게도 오만 원 팁을 받았고, 아, 오만 원 팁 많이 받았죠. 아, 감사하게 받았습니다. 그래서 여기 지금 외대앞역 다 왔는데 일단 열차가 언제 오는지를 좀 확인을 해 볼게요. 지금 여기서도 지금 뜨문뜨문 콜은 뜨고 있거든요. 뜨문뜨문. 지금 별내동 가는 것도 떴었는데 뭐 맞춤 콜은 아니었고, 예. 아, 일단은 지하철 좀 볼게요. 네, 종로에서 요 콜을 잡았습니다. 풍덕천동, 네, 수지, 용인 수지 내려가는 콜을 잡았어요. 아, 서울 콜을 좀 노려봤는데 요 콜이 두 번 업이 됐어요. 네, 사만 원, 사만 오천 원, 오만 원 돼서 잡았고, 네, 풍덕천동 가서 이어가겠습니다.
네, 수지 풍덕천동 왔습니다. 네, 풍덕천동 오랜만에 오네요. 네, 수지를 오랜만에 오는 것 같은데, 예, 미세이 수지 아니고, 예, 용인 수지고요. 아, 여기 지금 수지구청역 쪽으로, 예, 걸어갈게요. 수지구청 쪽에서도 이제 콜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 먹자도 이렇게 있고, 좀 올라가면 이제 외식타운도 있죠. 어디 있냐, 여기 있다. 수지 외식타운 이쪽에서도 그래도 좀 단가 있는 콜들이 뜹니다. 아, 일단은 네, 수지구청 쪽으로 걸어가면서 콜 볼게요. 네, 수지구청까지 걸어왔고요. 아, 분위기가, 분위기가 조용합니다. <laughs> 아, 콜이 한 두 개 울렸나? 예, 용인 삥, 성북동 가는 콜인가 하나 울리고 삥 두 개 울렸어요. 조용합니다, 분위기가. <laughs> 월요일이라 그런지 너무 또 뜨겠죠? 더 대기해 볼게요. 요 콜이 맞춤 콜로 들어왔어요. <laughs> 제가 하도 많이 죽어가지고 한 시간 넘게 죽었잖아요. 여기 그 풍덕천 온지 한 시간 넘어서, 아, 하도 많이 죽다가 맞춤 콜을 삼 킬로미터로 놨어요. 자전거 타고 가려고. 근데 이 점 사 킬로미터에서 들어왔습니다. 근데 요게 맞춤 콜 가격이에요. 예. 아, 운중동 가는 콜 잡았고요. 네, 운중동 가서 이어갈게요. 예, 운중동 와서 버스를 탔어요. 아, 버스 탔는데 콜이 뜨네요.
이번 정류장은 한빛교회 월드뉴스 아파트입니다.
예, 이거 안 잡을게요. 아, 방금 콜 제가 맞춤 콜을 잡았잖아요.
다음 정류장은 운중초등학교입니다.
근데 이 점 사 킬로미터였는데 그냥 갔거든요. 근데 스윙 타고 갔는데 반납 불가 지역인 거예요. 반납 가능한 줄 알았는데 <laughs> 처음에 봤을 때. 그래가지고 <laughs> 페널티 육천 원 냈습니다. 육천 원. 육천 원에 이용료 천사백사십 원 해가지고 칠천사백사십 원 나왔어요. <laughs> 아, 택시를 타고 가는 게 더 편하고 빨리 갔을 것 같아요. 네. 아, 다시 버스 타고, 아, 오르네요 이거. 아, 요건 안 잡을 거고요. 버스 타고, 이 버스가 지금 정자 수내로 가니까 버스 타고 쭉 이동해 볼게요. 네. 네, 여기 수내역 인근에서 내렸어요. 네, 버스 타고 왔고, 아, <laughs> 아, 아까 스윙 그 페널티 그 반납 불가 지역이라가지고 페널티 받았는데 가는데도 시간이 꽤 걸렸고, 그 반납 가능 지역에다가 다시 차, 아, 그 자전거를 갖다 놓고 가기에는, 예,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그냥 페널티 받고 반납했어요. 예, 손님도 기다리고 하시니까. <laughs> 아, 잘 보고 그거를 빌려야겠죠. 네. 일단 지금 수내 쪽에 있는데, 어, 수내에서 이제 서현 쪽으로 가면서, 네, 가면서 대기해 볼게요. 네, 수내에서 강남 역삼동 올라가는 콜 잡았습니다. 역삼동 가서 이어갈게요. 네, 여기 역삼동 왔고요. 선정릉역이랑 선릉역 사이에요. 네, 선정릉역에서 좀 가까운데 선릉역 쪽으로 내려가면서 콜 볼게요. 네, 콜들 그래도 좀 있죠. 네, 대기해서 네, 콜 잡아보겠습니다. 네, 오래, 생각보다 오래 대기했습니다. 네, 콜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요 콜 잡았습니다. 과천 원문동 가는 콜 잡았고, 갔다가 다시 버스 타고 어, 강남으로 넘어올 생각이고요. 아, 콜 중에 서초동 가는 프리콜이 이만 천육백 포인트 잠깐 보였는데 바로 없어졌어요. 저 거리가 그래도 한 백 미터 좀 넘었는데 가까운 편이었는데, 더 가깝게 계시는 기사님이 있었는지 잠깐 보이고 살짝 보이고 바로 빠졌고, 말고는 이제 삥들 어, 잡으려고 했던 게 반포동 가는 게 만 칠천육백 포인트 떠가지고 누른다고 눌렀는데 딱 눌렀는데 이제 배정 완료된 콜입니다. 제가 늦었죠. 네, 콜 말고는 아, 일산 정발산동 가는 콜이 사만 원 하나 있었고, 예, 말고는 특별히 콜이 많이 없었어요. <laughs> 아, 일단 여기 원문동 가서 이어갈게요. 과천 원문동 왔고요. 여기서 삼공삼공 번 버스 타고 다시 강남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. 막차 탈 줄 알았는데, 아, 생각보다 그래도 좀 금방 와가지고, 예, 지금 이제 칠 분 정도 남았죠. 요 버스 타고 일단 강남으로 들어갈게요. 예, 버스 타러 좀 뛰고 있어요. 와, 과천도 좀 오랜만에 오는데, 전에, 전에 그 지금 여기 이쪽에 보이는 이 아파트 이쪽, 이쪽이었던 것 같은데, 이쪽 아파트 콜을 잡고 왔어요. 그, 아, 어디서 잡았냐면 거기, 어, 포천, 포천 그, 어, 송우리 가기 전에 좀 뭐 갈비집 같은 데서 잡았었는데 나콜로 잡았었거든요. 근데 <laughs> 그때 와, 여기 오는데 두 시간, 두 시간 정도 걸렸어요. 두 시간 정도. 예. 아, 그래가지고 그때 야, 진짜 엄청 막혀가지고, 아, 무슨 과천 오는데 두 시간이 걸리나 했었는데, 예, 거기가 이 아파트였던 것 같은데 오랜만에 오네요.
버스 타고 어, 양재 지나서 이제 쭉 올라갈까 아니면 양재에서 내릴까 좀 고민을 했어요. 근데 버스에서 내리기 전에 요 콜 잡았습니다. 쌍문동 가는 콜이에요. 쌍문동 가서 이어갈게요. 네, 쌍문동 왔습니다. <laughs> 네, 사실상 복귀 콜이죠. 저 이제 도봉 구민회관 쪽 가가지고 어, 네, 구민회관 쪽 가서 버스 타면 되거든요. 엔 십오, 엔 십육. 지금 엔 십오 번 말고 다음에 오는 이제 엔 십육 번, 그러니까 이번에 십육 분 남은 버스 타면 될 것 같고요. 어, 어, 삼십육 번 버스도 있네요. 예. 일단 만약에 또 뭐 삥콜이나, 예, 그러니까 노도강, 아니, 노원구나 도봉구, 강북구 삥콜 뜨면은 잡겠죠, 제가. <laughs> 그리고 의정부 가는 콜이 뜰 수도 있어요. 근데 의정부 가도 이제 첫 차가 이제 금방 뜨기 때문에 의정부 콜 잡아도 됩니다. 일단은 도봉 후-, 구민회관 쪽으로 이동할게요. 네, 도봉 구민회관 버스 정류장 지금 거의 다 왔고요. 네, 좀 이따가 이제 엔 십육 번 버스가 이제 십 분 정도 있으면 오니까 버스 타고 복귀할게요. 콜은 안 뜨네요. 예. 그죠? 이 시간에 또 월요일이기도 하고. 예. 아, 오늘 좀 아쉬운 게, 아, 매출이 되게 조조해요. 월요일 치고도 조조한데, 아, 제가 거기 종로 가가지고 간만에 그 수지 풍덕천 가는 콜을 잡았잖아요. <laughs> 아, 월요일인데 그냥 서울에 있을 걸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. 예. <laughs> 아니면은 거기 풍덕천 수지구청 쪽에서 용인빙이라도 빨리빨리 타고 다녔어야 되는데, 아, 좀 큰 거 타고 싶어가지고 대기하다가 많이 죽고 또 맞춤콜 <laughs> 아, 그거 패널티 육천 원 나와가지고, 예. 아, <laughs> 참. 아, 서울에서 그냥 서울콜 타면서 돌걸 그랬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예. 아, 지금 이제 버스 타고 이대로 복귀할 것 같고요. 어, 사계부 정리하고, 네, 마감할게요. 예, 마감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총 여섯 콜 탔고요.
아, 순익은 이제 십팔만 오천 원 정도 했는데, 요게 사실 제가 오늘 처음에 팁을 오만 원을 받았잖아요. 예. <laughs> 팁을 오만 원이나 받았는데도 수익 이십만 원을 못했습니다. 그러니까 팁 받은 거 빼면은 십삼만 오천 원 정도 한 거예요, 순익. 아, 월요일이지만 좀 아쉽네요, 많이. 예, 십이월인데. 아, <laughs> 서울에서 돌았으면 좀 <laughs> 어땠을까. 예, 또 모르죠. 예, 오늘 서울의 콜이 또 어때, 어땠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좀 아쉽네요. 예. <laughs> 예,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. 오늘 일하신 기사님들 모두 수고 많이 하셨고요. 어, 날씨가 그래도 다행히, 어, 주말에 좀 많이 추웠었는데 조금 풀린다고 들었어요. 예, 뉴스 들어보니까. 예. 그래서 오늘 이렇게 탔고요. <laughs> 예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